안녕하십니까, 스미더스입니다. 호외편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김여정 씨가 이제 뭐라고 하고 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인가요? 뭐 그걸 박살냈죠. 폭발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뭔가 군사적으로 뭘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24일쯤에 김정은 씨가, 김정은 위원장이 22일, 3일인가 4일인가 그쯤에 김정은 위원장이 무슨 예비회의라고 그래가지고 군사 행동을 유보하겠다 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마치 무슨 뭐 로켓을 쏜다든지 뭐 아니 뭐 지들이 뭐 배짱이 무슨 다시 모든 걸 다시 원점으로 돌릴 건 아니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럴 건 아니니까 뭐 핵실험까지 할 건 아니지만 <clears throat> 대대적인 어떤 무력 시위 같은 거를, 또는 이제 뭐 개성에 있는 저기 저번에 왜 못 부순 거 있잖아요. 저기 한국 쪽 관련 시설들, 현대 관련 시설들, 이걸 또 한번 작살 내려고 이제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clears throat> 그게 일단 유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여정이 뭐라고 하고 그 다음에 김정은 위원장이 나서서 이걸 말리는, 약간 말리는 이런 걸로 인해서 남북 대립 상태가 상당히 이제 일정 부분 지금 <clears throat> 소강 상태에 들어갔는데요. 이 이유가 뭔가, 왜 이랬나, 그리고 그 이면에 있는 어떤 우리가 모르는 것들은 무엇인가 라는 거에 대한 제가 제 나름의 내피셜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리려고 속보 형태로, 호외 형태로 정문시를 보내드릴까 합니다. 이게 보통 이제 어떤 정보 분석을 할 때 <clears throat> A라는 의견이 있으면 거기에 대한 이제 B라는 전혀 다른 측면에서 보는 의견, 뭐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길진 않을 겁니다. 5월에서 6월 사이에 한반도를 둘러싼 상황은 그야말로 폭풍전야였습니다. 이 사이 미군은 한반도 작전권 내에 공군 지휘관을 3명이나 교체하는 인사를 단행했고, 그러니까 여기 태평양 공군사령관, 제7공군사령관, 제8전투비행단장 모두 폭격 전문가로 교체가 됐습니다. 이게 상당히 이제 시사하는 바가 크죠. 기존의 전술 전문가나 뭐 정책 전문가, 그 다음에 전투기 조종사 출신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폭격 전문가로 교체됐다. 태평양 공군, 제7공군, 제8전투비행단 모두 이제 한국과 이 동북아 쪽에 관여하고 있는 <clears throat> 주요 부대들입니다.
앞서 말한 이제 그 세 명의 사령관들은 모두 한국 근무 경험이 있고 폭격 전문가라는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분들은 이제 이전에 한국에 근무할 때 어떻게 하면 북한의 전략시설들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공격할지를 다 작전을 짜보고 <clears throat> 작전에 참여해봤던 사람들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언제 전쟁이 벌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다 라는 것이죠. 6월 4일에 이제 김여정의 말폭탄이 터졌고, 그 6월 16일에는 한국 정부 예산으로 건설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폭파됐습니다. 북한은 이제 김여정 후속 담화를 인용해 추후 군사행동도 나서겠다는 뜻을 밝혔고요. 북한은 6월 17일 제1호 전투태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는 전쟁 직전 단계 대비태세로 한국의 데프콘2 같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한국도 데프콘2가, 데프콘 1은 그냥 전쟁 상황이고요. 지금 데프콘 3인가 막 그럴 텐데, 예전에 이제 미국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미국이 내려오고 그 정도 수준 돼야 데프콘 2로 올라가거든요. 이건 데프콘 2 정도 되면 이제 cock the pistol이라고 해가지고 그 총을 겨누고 해머를 당긴 상태가 되는 겁니다. 전쟁 직전 상태가 되는 거죠. 지금까지 이제 남북 평화기조를 유지하던 한국 정부도 가만히 있지 않았고요. 정부는 6월 16일 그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폭파된 지 약 30분 만에 개성공단으로 공급하던 전력을 차단했습니다. 이거 뭐 얼마 되진 않은 전력이었는데 차단했다는 것이고, 그 국군은 이제 대북 방송 카드도 만지작거리고, 또 북한 역시 이제 대남 확성기를 설치한다든지 하는 형태로 약간 좀 강도가 높아졌죠. 그 북한이 보기에 이제 미국의 군사 전략 자산이 집결하고 있다는 인식을 충분히 줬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거의 항공모함 한 봅시다. 여기 보시면 여기 있네요. 예. 미국 전략 자산이 6월 초부터 슬슬 이제 동북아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6월 13일에는 전자전을 담당하는 전투기, 이게 전투기 BAQ-131이 아니고 이게 전투 비행단을 표시하는 겁니다. BAQ-131은 이제 그 F-18 그라울러를 사용하는 이제 그 전자전을 전문으로 하는 전투 비행단이고요. 얘들이 이제 일본 미사와 기지로 넘어왔고요. 특수부대 침투형 작전기인 MC-130J 코만도2도 오산을 거쳐 일본 규슈로 합류를 하고, 미 본토에 주둔하는 20 폭격 비행대 소속 폭격기 일부를 알래스카 에일슨 공기지로 전진 배치하고 알래스카에서 언제든지 넘어올 수 있다는 거죠. 해군 쪽 전략자산도 그 사전 배치선과 보급함이 5척, 부산, 제주, 부산, 거제, 남해 등지에 전격 배치가 되고요. 전시 상황에 앞서서 사전 배치되는 사전 배치선이라는 거는 여기 이제 정찰 감시선, 그 다음에 탄약 관련 보급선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미국 항공모함 11척 가운데 7척이 여차하면 한반도에 투입될 수 있는 작전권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반도 근처에 지금 7척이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해에 2대, 동해에 2척, 남해에 3척 이렇게 해가지고 또 동해에 3척이 올라갈 수도 있죠. 이렇게 되면 그 미국이 한반도 동북아 쪽에 투입할 수 있는 해군 관련 전술기들만 거의 7, 8, 한 560대 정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공군 한 개를 끌고 오는 거예요, 그냥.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자위대 있죠. 그 다음에 그 오산하고 군산에 미 공군 있죠. 또 한국 공군 있죠. 이렇게 되면 북한은 압도적인 공군력에 북한 하늘은 그냥 완전 지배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6월 17일에는 미국이 동해상에서 북한의 전략 잠수함을 타격하는 훈련을 시행을 했습니다. 그 전자전기 그라울러하고 포세이돈이라고 불리는 해상 초계기 P8 이것들이 이제 합동 훈련을 했고요. 이 두 개는 사실 우리도 P8은 우리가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포세이돈, 그라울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미국에 좀 팔아달라 하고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이 EA-18 그라울러 이게 중요한 이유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잘만 하면 스텔스기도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전자 장비를 잔뜩 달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잔뜩 군사력을 집중시켰다. 마치 그동안 못해왔던 훈련을 좀 무리해서 하는 것처럼. 그러면서 이제 뭐 여기 여러 가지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미국은 대중포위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 미국의 역동적 전략 자산 전개가 조금 바뀌었다. 좀 더 공격적으로 중국과 러시아 문제에서 주도권을 쥐겠다. 어쩌고 저쩌고 막 잔뜩 있고. 그래서 이제 중국이 북한 쪽에 야 니네 참아라 이러다가 미국이 저렇게 압박을 하는데 니네가 뭘 할 수 있겠냐 참아라. 이렇게 해서 이제 북한이 참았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전 이걸 좀 다르게 봅니다. 뭐냐면 그 미국이 한국하고 별 상의 없이 모종의 작전을 시행하려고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 지금 사실 뭐 김정은도 많이 기다렸지만 트럼프도 많이 기다렸거든요. 그리고 미국 내부에서는 지금 흑백 갈등 때문에 그 대선을 앞두고 11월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 지지율이 엉망진창입니다. 자, 단순한 트럼프 입장에서 이럴 때 이런 상황에서 또 볼튼이 저렇게 막 무슨 폭로성 글을 잔뜩 썼잖아요. 그게 앞으로 출판이 될 겁니다. 볼튼 자서전이 출판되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미국 보수가 등을 돌리게 됩니다. 왜냐? 야, 트럼프 저거 한국의 손에 놀아나고, 생각해보니까 볼튼은 좀 세게 나가자고 했는데 트럼프는 계속 망설였네. 야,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센 놈이 아니다. 트럼프는 저 민주당 정치인 마냥 저렇게 물렁하게 정치를 해왔냐. 이런 인식을 미국 보수층에 줘버리면 그 자서전이 선거해보라 말합니다. 그럼 트럼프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사람 성격을 생각해 보십시오. 행동으로 보여줘야죠. 행동으로. 나는 한국의 얘기를 듣고 북한의 얘기를 듣고 작년에 2019년에 또 2018년에 그래서 여러 번 기회를 줬다. 하지만 쟤들은 말을 듣지 않았다. 볼튼이 그때까지는 막 물고 싶어서 줄만 풀어주십시오. 제가 가서 물어 뜯겠습니다라고 했지만 난 말렸다, 볼튼을. 그러나 이젠 다르다. 난 참을 만큼 참았다. 더 이상 참지 않겠다. 지금 국내 여론 엉망입니다. 코로나를 진정시킬 만한 약이 금방 나올 가능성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트럼프 지지율은 계속 떨어질 겁니다. 뭔가 반전 카드가 필요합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쵸? 반전 카드가 필요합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북한이나 김여정이 말폭탄을 하기 전부터 보십시오. 5월 달에 5월 초에 벌써 5월 15일에 태평양 공군 사령관을 바꾸고 6월 12일에 7공군 사령관을 바꾸고 6월 2일에 제8 전투비행단장, 이거 아마 군산에 있는 전투비행단일 텐데 울프팩인가 뭐 그럴 겁니다. 늑대머리 그려진 제8 전투비행단장을 다 한국 출신, 한국 근무 경험이 있는 폭격 전문가들로 바꿨어요. 이 말은 트럼프가 독자적으로 북한의 핵시설에 폭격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밤에 스텔스기 잔뜩 끌고 들어가서 폭격해버리면 지들이 어떻게 할 건데요? 뭐 증거 있나? 게다가 이런 핵시설을 폭격한 사례는 과거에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도 이란하고 이라크 쪽 핵시설을 예전에 그냥 날아가서 그냥 부셔버렸어요.
이 국제사회에서 이미 <clears throat> 그 북한의 핵무기 개발은 불법이다, NPT에 위반되고 또 위법하다라는 것들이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힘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서 강력한 군사력을 과시하면서 북한의 타격 목표들이 있습니다. 미사일 기지, 그 다음에 뭐 핵탄두를 보관하고 있는 시설들, 또는 이제 핵개발 관련 시설들, 그 다음에 핵개발 관련 기술자들이 살고 있는 이제 그 거주구역, 이런 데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벙커버스터를 포함한 뭐 지하에 있든 뭐 있든 아무 상관없이 물속에 있든 그걸 다 폭격할 수 있는 대대적인 폭격 작전을 시행을 한다면 밤에, 그럼 북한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 중국이나 러시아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중국이나 러시아는 뭐 그렇다고 미국을 공격하겠어요? 못합니다. 왜냐면 이거는 위법적인 핵무기를 개발했기 때문에 폭격을 당하는 거니까. <coughs> 일단 토마호크 잔뜩 날리고 그 다음에 스텔스기 투입해서 전략 목표물에 대해서 폭격을 시행하면 북한이 갖고 있는 외교적인 카드는 그대로 날아갑니다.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아예 새 판에서 시작할 수 있죠. 그리고 미국 보수는 트럼프, 행동하는 트럼프 찬양을 할 겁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트럼프가 안 그럴 것 같습니까? 그래서 북한이나 중국은 트럼프가 그렇게 미친 짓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읽었던 겁니다, 벌써. 그러니까 으뜨뜨 해서 바로 이제 뒤로 발을 빼버린 거고요. 그에 더해서 <coughs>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그에 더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이제 6.25 기념식 행사 논란이 있습니다. 뜬금없이 밤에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밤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단 한 치의 땅, 영공, 영토도 외부에 침탈당하지 않겠다는 굉장히 뜬금없는 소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북한 애국가 전주 부분과 똑같은 전주를 한국의 애국가에 넣었습니다. 이 퍼포먼스가 과연 뭘까요? 이게 누구 보라고 하는 걸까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24일, 한 22일부터 시작해서 트럼프가 아마 뭐 국정원이나 또는 이제 뭐 청와대 쪽에 직접 얘기를 했겠죠. 아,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군사적인 작전을 할 거다. 북한을 폭격할 건데 동의해라 라고 얘기를 했을 겁니다. 또는 이제 북한을 폭격할지도 모른다는 어떤 넌지시 그런 이슈라도 줬겠죠. 또는 이제 우리나라 국정원이 그걸 갖다가 눈치를 채고 알았든지 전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미국을 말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좀만 기다려보자. 좀만 기다려달라. 그래서 아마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는 트럼프를 계속 말렸던 것 같고요.
그 말리고 말리는데 이제 정점이 결국에는 이제 24일 날 북한이 한 발 물러나게 한 것도 어떻게 보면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이 같이 김정은을 설득을 했다. 뭐 김정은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김여정을 설득했다. 어쨌든 간에 지금의 북한 권력을 잡고 있는 지도부를 설득을 해서 야 니네 좀 뭐 정식 회의는 아니더라도 회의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군사 행동을 유보하겠다는 식으로 한 발 물러나라. 그러면 미국이 칠 명분이 없을 거 아니냐. 니들이 한 발 먼저 물러나야지 치킨 게임 이렇게 할 거냐. 이렇게 해서 북한을 말리고 그 다음에 트럼프에게도 계속 말렸던 거죠. 심지어는 대놓고. 그래서 이제 이게 26일 초까지 결정이 안 나가지고 계속 말리고 말리고 말리다가 결국에 이제 26일 밤에 대통령이 6.25 기념식장에서 공식적으로 어필을 합니다. 단 한 치의 영공도, 영해도, 영토도 외부에 침탈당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고 북한 애국가 전조곡과 똑같은 곡을 한국 애국가 편곡 부분에 갖다 붙였다. 이거는 남북한은 같은 민족이다. 그런 거를 과시하는 것이고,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했던 단 한 채의 땅도 영공도 영해도 외부 세력에 침탈당하지 않겠다고 얘기했던 거는 트럼프 보라고 한 소리입니다. 트럼프. 그러니까 트럼프가 폭격을 하는 거를 남한은 참지 않겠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게 제 뇌피셜입니다. <clears throat> 아마도 <clears throat> 트럼프는 이제 문재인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이해는 하지만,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이해는 하고 있지만, 그리고 그도 정치인이긴 하지만, 이렇게 노골적으로 앞을 가로막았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이거는 본인의 선거가 걸려있는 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하는 데 있어서 힘들 것이다. 제 생각엔 아마 이제 뭐 암암리에 결국에는 이제 방위비 분담금 다 주고 뭐 좀 더 얹어주든지 아니면 뭔가 더 어드밴티지를 미국에 주든지 해서 말릴 텐데, 트럼프가 그걸로만 만족을 할 사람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본인 지금 선거가 날라가게 생겼는데 어디서든지 하여튼 뭔가 군사 행동을 해서 표를 좀 얻어야 되는데 만만한 게 북한이란 말이죠. 남한 입장에서는 결사적으로 막아야 되는 이유가 그겁니다. 뭐 북한이 공격받는 게 안타까워서 막는 게 아니고 지금 경제가 엉망진창이지 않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근데 미국이 북폭까지 해봐요. 그러면 주가 폭락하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지금 외국인 투자자 다 나오고 개미들만 남아있다시피 한데 이 개미들이 사놓은 주가 폭락하면 부동산도 지금 엉망진창인데, 그러면 이 정권은요 그냥 바로 탄핵이에요. 그러니까 결사 반대를 하는 거고요. 트럼프 입장에서 야 네가 중요하냐 지금 닌 2년 남았지 난 1년도 안 남았어 지금. 야 이제 6개월 남았다 지금. 이런 거니까.
아직도 불씨는 살아 있습니다. 언제 미국이 북한의 핵시설에 대해서 폭격을 할지 모릅니다. 뭐 북한의 전략 잠수함이 동해로 나오면 그거 그냥 물속에서 격침시키는 건 티도 안 나고요. 맞은 놈도 저기 맞았다고 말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늘 상수고. 하여튼 이제 그렇게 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런 어떤 시끄러운 일이 생겼다. 이게 이제 제 호외고요. 호외를 이렇게 마치고 좀만 쉬었다가 제가 오늘 정식으로 일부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